다음 달부터 대학병원 2, 3인실 병실이나 65세 이상 노인의 임플란트 시술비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 문화생활비의 소득 공제도 가능해지는데요. 알아두면 유용한 정책, 박천영 기자입니다.
상급 종합병원과 종합병원의 2, 3인실 1만 5천여 개 병상이 건강보험 급여 대상에 포함됩니다. 3인실은 본인 부담이 30에서 40%, 2인실은 40에서 50%입니다. 4인실 이상에만 적용되던 것이 확대되는 겁니다. 또 65세 이상 노인들이 임플란트 시술을 받을 때 50% 부담하던 부분이 30%로 줄어듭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런 내용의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해 다음 달부터 시행되며 병원 문턱이 낮아져 환자들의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앞으로는 책을 구매하거나 공연을 관람한 후 그 비용에 대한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서 공연비 소득공제 제도가 다음 달 1일부터 시행됩니다. 전용 결제 시스템을 갖추고 한국문화정보원에 등록한 온·오프라인 가맹점에서 구매할 경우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는 우선 이번 달 말까지 공연 티켓 판매 사업자는 90%, 도서 판매 사업자는 75%가 가맹점 등록을 마칠 걸로 예상했습니다. 또 도서나 공연 티켓만 파는 사업자나 연매출 3억 원 미만의 영세 사업자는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사후 소급 적용이 가능합니다. 올 하반기 지출한 내용은 내년 1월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고 최대 100만 원까지 30%의 소득공제가 됩니다. 지난 4월 온라인을 들썩이게 했던 다산 신도시의 택배 대란. 국토교통부는 이 같은 갈등을 해소하고 어린이나 노약자의 안전을 위해 지하 주차장 층고를 높이는 내용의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지상 공원형 아파트의 경우 지하 주차장 층 높이를 기존 2.3m 이상에서 2.7m 이상으로 확대됩니다. 다만 지상으로 차량 진입이 가능하거나 재건축, 재개발 조합에서 2.3m 건설을 결정한다면 예외로 허용할 예정입니다. 군에서 라면을 먹을 때 앞으로는 선택권이 넓어집니다. 조달청은 장병들의 급식용 라면 구매 방식을 최저가 입찰제에서 다수 공급자 계약으로 변경했는데요. 이에 따라 현재 단일 업체 10종류의 라면에서 다음 달부터는 4개 업체 50개 종류로 늘어납니다. 조달청은 라면 외에도 군 수요 물자에 대해 도입 방식을 검토해 장병들의 병영 생활에 도움을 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내일부터 커피 전문점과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회용 컵이 무분별하게 사용되는지에 대한 환경부의 현장 점검이 실시됩니다. 환경부는 테이크아웃 여부를 묻지 않고 일회용 컵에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 단속에 나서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KTV 박천영입니다.